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컴퓨터에 윈도우 10을 설치하고 나서 컴퓨터가 무진장 느려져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이 느려진 컴퓨터를 빠르게 하는 방법 10가지, 그 첫 번째입니다. 제일 먼저 컴퓨터를 느리게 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시작 화면입니다. 시작 단추를 눌러서 시작 화면이 얼마나 떠 있나 확인을 합니다. 굉장히 많이 떠 있죠? 시작 화면에 떠 있는 이 많은 앱들이 컴퓨터를 켜자마자 메모리를 차지하면서 컴퓨터에 부하를 겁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수없이 드나들죠. 컴퓨터는 완전히 느려지고 버벅대게 됩니다. 시작 화면 각 항목에 마우스를 놓고 마우스 우측 단추를 누릅니다. 그러면 드롭다운 메뉴가 뜨죠. 메뉴 중에 첫 번째 시작 화면에서 제거가 있습니다. 시작 화면에서 제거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시작 화면에서 앱이 사라졌죠. 시작 화면에 떠있는 모든 앱들을 같은 방법으로 제거합니다. 그런 다음에 시작 화면을 줄여주면 옛날 윈도우 7과 같은 시작 메뉴만 나오죠. 이것만 이렇게 제거하고 컴퓨터를 한번 재부팅 해보세요. 부팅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지고 컴퓨터가 덜 버벅댈 겁니다. 그럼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